팔아야겠다.
승리의 여신 서서.
마지막으로 우리 follow me만 이렇게 팔하고 follow me 이거만 해주면 돼요.
우와, 진짜. 진짜. 손도 왜 이렇게 커?
아시겠지만.
많이 사랑해주세요. Follow me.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재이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저 구재이는 오늘 피크닉의 여왕이 돼보려고 합니다.
피크닉 같구나.
피크닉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도시락요. 도시락? 돗자리?
돗자리. 남자.
짐 들어줄 남자가 없어.
남자.
슬프다.
간단하게 먹을 거를 사려고 지금 장을 보러 왔는데 오늘 같은 날씨에는 샴페인이랑 프로슈토, 올리브, 치즈? 샴페인이랑 프로슈토, 올리브, 치즈?
언니 되게 고급지다. 그니까. 지금 얘기 말하는 거부터가 고급졌어.
프로슈토?
올리브? 샴페인? 샴페인? 치즈? 사야겠다.
15초 전으로? 진짜 잘했네? <laughs> 뭘 진짜 잘했네.
뭐 사야 되지?
나 몰랐네.
올리브, 치즈?
샴페인이랑 프로슈토, 올리브, 치즈? 뭘 사다 할까? 롤 같은 거 사볼까?
맛있겠다.
크림치즈 들어있는
우와. 치즈. 나도 치즈 진짜 좋아해.
한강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 되게 좋다.
할 수 있어, 이거 텐트?
근데 늘 하긴 했어, 어떻게든.
이게 피크닉이 힘드네요.
남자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저거를 여자들끼리.
퍼주는 남자가 있어야지.
오! 파라솔 진짜 크다.
와우. 제가 가져온 거예요. <laughs> 뭐 준비해 오신 거예요?
네, 오늘의 날씨랑 어울리는 샴페인과 함께 먹을 하몽과 포도, 올리브, 견과류. 건강하게 먹어야 돼.
제대로다.
나 학교에서 건강한 거.
카메라 대고 얘기해줘. 뭐가 건강한 음식인지.
귀여워.
케이크 먹으면 안 돼.
여기 카메라 보면서 얘기해.
또 뭐 먹으면 안 돼?
프렌치프라이.
카메라 보고 얘기해.
<laughs> 프렌치 프라이 먹으면 안 돼.
프렌치 프라이인데 먹을 거예요? 먹으면 안 된다. <laughs> 먹으면 안 된다면서요.
정원아 맛있겠지? 피자 부려. 아란치니랑 너겟과 프렌치 프라이.
오늘 뷔페 온 것 같다, 뷔페.
아, 맛있겠지?
진짜 나 저 피자 너무 맛있겠다.
언니 오늘의 룩 뭐예요? 어떻게 입고 온 거야?
나 오늘 약간 나들이 컨셉.
어머, 구두리 햇번 같으세요. 구두리 햇번 같으세요.
저런 말 했었어?
나비핀을 걸고 한강의 광년처럼.
대단하세요.
저거 아는 언니가 만들어 왔어. 나비 머리띠를 저렇게 만들어 와가지고 하나씩 다 하고.
준비성이.
와.
레드 포인트로 사랑스러움을 강조해봤어요.
다리가 너무 기네요.
저는 오늘 한 마리의 나비가 되고 싶은 룩을 입어봤습니다.
오, 좋네.
나방.
이게 뭐야? 그래야지 남자지.
제대로다.
왜 남자답게.
근데 내가 질문을 할 게 있어. 친구들이 말하는 나의 매력이 뭐야?
갑자기 언니. 뜬금없이 갑자기 왜 여기저기 가서 언니 매력을 나 궁금하다.
그니까 궁금해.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합니다. 모두가 좋아합니다.
언니 되게 영혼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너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말투가 약간
몰랐네. 다 나오면 안 되겠네. 뉴욕 가네 다시 불러야겠다. <laughs> 내 매력 중에 뺏고 싶은 게 있어? 뺏고 싶은 게 있어?
아니, 친구들 표정은 안 봤어?
몰랐어. 내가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못 본 거야?
맞아. 그렇다.
끼고 있어. 아, 너무 웃겨.
딩딩이! 딩딩이!
라인. 라인. 구재이에게 어울리는 피앙세 스타일.
돌고래 스타일!
알지? 내 친구 맞지?
돌고래 스타일.
역시 내 친구, 내 친구. 내가 얼마 전에 말했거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이상형은 돌고래다. 근데 말고 진짜 어떤 남자가 어울릴까?
같이 좀 코드가 맞는 남자. 운동을 좋아하고 좀 체력이 넘치는 사람.
체력이 넘쳐야 되고.
체력이 많아야 돼요.
에너지가 많아야 되는.
에너지. 체력과 에너지가 많은 남자를 만나야겠네요. 어딨지?
얼굴은 돌고래. 얼굴 돌고래로 바꿔달라고 해요.
우리는 조금 더 재밌게 놀게요, 여러분. 그러면 다 같이 follow me.
어디가 예쁘지? 꽃 나오는 대로 찍어야지. 꽃 나오는 데. 요번에 주제가 메이킹이라는 주제잖아요. 꼭 되고 싶은 여왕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여왕?
나는 뭘까? 나의 꿈이지.
요리? 요리의 여왕?
요리? 아, 약간 민망하지만. 연기의 여왕인데요.
드라마를 시작해서.
아니, 연기의 여왕이 지금 된 게 아니고 되고 싶다고.
그래.
그렇다고. <laughs> 되고 싶다고요.
팔로우미 최우수 연기상 수상자는 축하드립니다. 이주연.
아니, 팔로우미 편집의 여왕이 되고 싶었나 보다. 편집 되게 잘하셨다, 그치? 바로 여기는 드라마 현장입니다.
촬영장이구나.
제가 요번에 별별 며느리라는 드라마에 캐스팅이 됐습니다. 우, 축하합니다. <laughs> 저 주연이에요. 이주연 말고 드라마 주연이요. 아, 진짜 완전 민망하다.
안 키면 100명 늘었네.
여기서 늘었네.
처음으로 제가 주연을 맡게 된 드라마예요. 와! 제가 맡은 황금별이라는 역할은 귀엽고 섹시하기도 하고 깜찍하고 예쁘고 굉장히 공주공주한 역할이에요. <laughs> 뭔가 공주공주하지 않습니까? 못 신었어요. <laughs> 신발은 아직 안 신은 거. 리허설한데.
입 푸는 거야, 촬영 들어가기 전에?
그쵸, 긴장해 보이지, 그치?
긴장한 것 같아. 얼굴에 딱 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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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얘기. 되게 언니 같지 않아요?
준비 출발, 준비 출발, 컷!
저기서 되게 새침한, 도도하고 새침한 애거든.
넌 일할 말가니.
네.
일하러 가니 놀러 가니. 잠깐. 저희 드라마에 저랑 아주 독특하면서도 새로운 케미를 보여줄 친구가 있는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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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굴까요?
아, 은정씨.
아씨, 급하게 머리를 막.
메고 티아라 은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은정이에요.
팔로우미 안방인가요? 팔로우미 안방마님으로 제일 예쁘단 소리를 내가.
누가요?
팔로우미 안방마님으로 제일 예쁘단 소리를 내가. 생각했어. <laughs> 내가 들은 건 아니고 내가
혼자만 생각했대. 오, 대박. 저희가요, 쌍둥이로 나와요. 그죠?
네.
닮았나요?
이미지가
비슷해?
다른 듯 비슷하다.
맞아.
아, 그래? 갑자기 급 만났어. 오빠, 잠에서 덜 깼나 봐요. 나 너무 카메라 그냥 막 들이대는 거야?
씨.
괜찮아요?
그럼.
오빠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리허설이에요. 팔로우미 안녕만 해주세요.
팔로우미 안녕.
근데 은정이 파트너예요. 그러니까 안녕.
쿨하게 보내버려, 바로.
쿨하게 보내야지. 내 파트너도 아닌데.
원래 내 파트너를 더 챙겨야 돼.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잘 가. <laughs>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랑 커플이에요. 저랑 이제 곧 결혼도 해요. 결혼?
얘기해도 돼?
어때? 뭐, 원래 결혼하는 거로 나오잖아.
아직 방송 안 나왔잖아.
나 너무 스포를 많이 하나 봐.
얘가 이래요.
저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이름이 뭐지, 너?
은별이가 촬영을 너무 준비를 많이 해오고요. 캐릭터에 맞게 너무 화려하고 이쁘고 아주 그냥 센스 있고 촬영장 분위기도 밝게 해주고.
언니 친구처럼 너무 영혼이 없지?
표정 아예 없이 기계적인 멘트.
억지로. 저런 거 물어보는 게 아닌가 봐.
너무 즐거워 보이는데? 아, 그래서 즐거워 보였구나.
내가?
어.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난 굉장히 입체적인 인물이야.
근데 그렇게 아니, 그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인데?